내 분야가 아니다. 보양식은.
넌 진짜 보양식이랑 관련이 없는 사람이야. 나 혼자 얘기하면 되겠네, 보양식.
보양식은 나하고는 관련. 보양. 이쪽부터 해. <laughs> 없어.
어제가 엊그제가 중복이었죠? 어제가 중복이었나? 어제 내가 원장님들하고 먹은 걸 보여줄게. 여기 우리 병원 근처에 1인분에 35,000원 하는 등심집인데 상당히 등심이 괜찮아요. 왜냐면 이런 새우살만 해도 강남 같은 데서는 100g에 5만원씩 받는 데가 있거든.
이해할 수
근데 이걸 200g에 35,000원 받는다는 거는 한우인데도 상당히 싼 말이에요. 그리고 마블링이 상당히 괜찮아서 이거는 투뿔 정도는 되는 한우이기 때문에 <laughs> 아주 좋은 고기예요.
특별히 먹는 거 없어?
특별히 먹는 거는 삼계탕도 잘 먹고 장어도 좋아하고 소고기도 많이 먹고 민어를 먹을 때도 있고.
아, 민어.
민어.
네가 말한 음식들을 하나도 구분하지 못해.
장어랑 삼계탕이랑 구분 가능한 거잖아.
아까 생선들을.
저 같은 경우는 뭐 항상 보양식으로 먹기 때문에 계절을 가리지 않습니다. 보양식이라는 건 다른 게 없고 단백질이 풍부하면서 항산화가 풍부한 이런 음식들을 항상 챙겨 드셔야 돼요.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단백질이 보충돼야지 면역력도 커지고 근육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보양식이 다른 게 아니에요. 잘 보시면 다 단백질이 풍부한, 칼로리도 좀 먹고, 옛날에 이제 먹을 게 없을 때 탈수되고 탈진될까봐 이제 그때라도 칼로리를 좀 더 먹자 뭐 이런 개념이었을 텐데, 뭐 지금은 사실 칼로리 과잉 시대이기 때문에 보양식이 사실 그렇게 필요하지 않고 평소에 항상 단백질을 잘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계절을 가리지는 않습니다.
난 여름의 보양식은 시원한 실내 생활?
보양 라이프네요.
보양 라이프. 보양식. 와, 단백질. 내가 평소에 안 하는 거짓말은 못하겠다.
그래서 하지 마세요.
거의 휴식과 밤에 이제 좀 한 먹어야겠는데 할 때 어플을 켠다.
보양식이라는 거랑 관련이 없는 사람이니까.
치킨 많이 먹잖아.
오늘의 핫 가장 비싼 거. 제일 비싼 것 중에서 이제 해서 땡기는 걸로.
아우, 저는 그래서 소금을 안 찍어 먹어요. 소금 안 찍어 먹고 국물 같은 것들을 다 빨아 먹거나 그러지 않고 이제 살코기 이렇게 발라 먹고 거기 밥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드시면 돼요.
죽만 조금 먹고.
응, 죽만 조금 드시고.
근데 그 삼계탕에 들어있는 닭고기 생각보다 간간해요.
간간하죠. 그 소금 안 돼 있기 때문에 거기 옆에 소금이 있는 거예요.
예. 소금,
그래서 거기서 그냥 막 푹푹 퍼가지고 소금을 집어넣지 않는다고 하면 거기 뭐 나트륨이 그렇게 대단히 많이 들어있지는 않을 거예요.
그러니까 그걸 소금을 굳이 찍어 먹을 필요는 없어요.
예.
소금이
그냥 뭐 깍두기 정도, 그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그 정도 먹으면 아우, 장어즙을 엄마가 막 해줘가지고 내가 어렸을 때 키가 엄청 작고 몸무게가 좀 적게 나갔어요. 초등학교 1학년 때는 18kg 나왔습니다. 내가.
진짜 조금 나왔다.
진짜 조금. 장어즙을 이제 막 해가지고 막 엄청 많이 줬는데 아우, 하나 먹고 그냥 못 먹겠더라고.
어머니의 힘이지.
너무 비려가지고. 그래서 하나 먹고 안 먹었어.
저는 뭐 엑기스는 뭐 여러 가지 먹어봤어요. 뭐 녹용도 먹어봤는데 뭐 당연히 저랑 그렇게 대단히 맞아서 뭐 불끈불끈했다 이런 기억은 전혀 없고, 저는 집이 횟집도 했었고 고깃집도 했고 했기 때문에 고기 많이 먹고 장어도 많이 먹고 회도 많이 먹고 그런 게 이제 보양식으로 작용해서 몸이 튼튼했던 것 같아요.
난 어떤 종류의 보양식도 먹진 않는데 트라우마 딱 하나가 있다면 어린 적 어떤 기억에서 우린 분명히 어릴 때 신나서 자라를 잡아왔는데 그 자라가 어디론가 사라졌고 어른들이 이렇게 모여서 끓였는데 거기에 뼈들이 이렇게 떠 있네.
음.
<laughs> 이렇게 이런 뼈 있잖아. 자라들 뼈 있지.
지금은 야생동물 보호법 위반이에요.
그래서 그 옛날 적에 어릴 적 기억에
당연히 보양식이라는 거는 고단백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많은 게 근육 아니겠습니까? 근육이 있어야 우리 몸의 엔진을 작용할 수가 있는 건데, 다른 것도 많이 먹고 이것도 많이 먹으면 당연히 살이 찌고 그렇기 때문에 칼로리 과잉이 되면 안 되겠지만, 기본적으로 단백질은 풍부하게 드시는 게 맞기 때문에 평소에 단백질을 풍부하게 먹는 게 중요하고, 보양식은 대부분 고단백 음식이다.